네, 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모터쇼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프레스 데이 날입니다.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차량이 있었습니다. 바로 <laughs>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 캠핑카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사실 이 차량에 대한, 그리고 스타리아 기반으로 한 순정 캠핑카에 대한 어떤 기대심이 굉장히 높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어, 오늘 차량 스타리아를 도와주실 분은 개발팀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제가 일단 실내에 앉아서 한번 먼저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기존의 스타렉스 캠핑카 같은 경우에도 현재 레이아웃과 거의 비슷한 유사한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그 다음에 뒤보기 시트, 그 다음에 측면에 어, 싱크대 부분과 키친 룸 쪽이 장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으로 후측면 쪽으로 수납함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예, 팝업 텐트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거 바로 이 스타리아 라운지 부분입니다. 센터 콘솔이 굉장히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laughs> 사용도 되네요. 이 부분이 굉장히 공간감이 되다 보니까 좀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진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차량의 실내가 좀 더 높아지다 보니까 공간성이 몇 미리 몇 미리 몇 미리지만 결국 사람이 느끼기엔 굉장히 큰 공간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역시 팝업 텐트 구성의 스타리아 기다렸던 게 아닌가 싶고요. 측면에 지금 보시면은 모니터가 측면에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네요. 네, 한번 팀장님 설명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보이는 부분이 저희가 네. 이제 싱크라고 부르는 싱크 볼 부분이거든요. 네, 사용하실 때 열어놓으시고 가급적 이거 사용하실 때 올려주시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열어주시고 열어주시고 여기까지만 딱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시키면 물이 수납이 나오, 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예.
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삼십육 리터짜리 냉장고, 냉동 겸 냉장고 삼십육 리터짜리입니다.
음, 삼십오 리터짜리요. 삼십육 리터짜리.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쪽은 수납 공간. 그러니까 예, 뭐 수저라든지 기타 주방의 필요한 부분을 여기다가 수납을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수납 공간으로. 네.
수납 공간.
아, 네, 생각보다 넓네요.
네, 예, 예. 지금 공간을 최대한 최대 크기에서 정말 제가 다 뽑았거든요.
음.
공간을.
이전에 순정 스타렉스와는 좀 차이점이 있다면 이 상부 패널이 이제 좀 미래지향적으로 되어 있다, 지금 강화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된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강화, 예. 예. 예, 예.
이전에는 좀 약간 차갑고 약간 메탈 느낌이 강했다면은 이번에는 좀 더 키친 룸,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 같은 분위기가 더 말씬 물씬 풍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상부 쪽도 보시면 이런 공간도 사용을 하셨어요.
예, 선반으로.
지금 여기다가 타월을 지금 이렇게 말아서 넣어 놓으셨는데 꽤 깊은 공간이고 사용을 좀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런 작은 모터홈 기반 세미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짐들을 딱히 놔둘 공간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침대로 변환하고 시트를 세우고 했을 때 계속 짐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맞아요.
뭔가 올려놓기 너무 좋은 진짜 알짜 공간을 찾으신 것 같아요. 지금 티비 같은 경우에는 혹시 회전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하나요?
네, 회전 가능합니다.
어,
회전 다 가능하고요.
네, 이 정도까지.
가능하고, 예, 뒤로까지. 왜냐하면 여기서 더 열리게 되면 슬라이딩 도어가 닫힐 때 안전상의 문제가 있어서 더 이상 안 움직이도록 막아놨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아, 그래서 여기까지.
물론 더 움직일 수 있는데 불구하고 안전상의 이유로.
네.
예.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제작을 만들었고요.
아, 안드로이드가.
전체가 다 저 컨트롤러와 이 컨트롤러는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컨트롤 패널을 지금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잠깐 보여드릴 수만 있도록 제가 해드릴게요. 네, 요렇게 배터리 용량과 예를 조명을 켜게 되면 여기서 하나하나 이미지가 다 형성해서 보여줄 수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청수통에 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 다음에 오수가 얼마나 찼는지, 그 다음에 팝업 텐트 올리고 내리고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조명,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여기서 제어가 다 가능하고 on off, 그러니까 인버터를 껐다 켰다, 그 다음에 냉장고 껐다 켰다, 이렇게 다 가능한 거죠.
네. 어, 네.
그러니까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에 들어가게 되면 예를 들어서 라디오라든지, 캠핑의 감성은 라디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의견을 적극 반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라디오를 넣어놓게 되면 이렇게 원터치로 다, 대신에 이제 그 와이파이는 연결해 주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라디오를 넣으셨구나. 와이파이는 연결해서, 예.
예, 연결해 주시면 와이파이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음질은 훨씬 더 깨끗하고요.
어, 좀 전에 티비가 좀 작고 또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지 못해서 어, 좀 불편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종합 컨트롤 패널을 딱 보자마자 그런 느낌이 다 사라졌습니다.
네. 네.
아, 테이블도 한번 보-, 이쪽 하부 쪽, 이, 하부 쪽 수납 공간인가요, 혹시 이쪽?
<laughs> 네. 테이블은 원래 이쪽에 위치한 거고요. 예, 여기는 이제 하부 수납 살짝 안에 뭐가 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수납 공간입니다.
아, 어, 꽤 넓네요.
예.
네.
예. 그리고 테이블은 슬라이딩으로 해서
네.
부분에 살짝 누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눌러서 높이를 좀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해서 딱 멈춥니다.
네.
그러면 이제 테이블이 되는.
음, 네. 어, 예.
이것도 이제 소재 자체가 복합 판넬이라고 해서 특수 소재예요.
네. 네.
알루미늄으로 만든 건데 굉장히 가벼워요.
어, 그러게요.
한번 살짝 들어보세요.
지금 상당히 가벼운 걸 저 느꼈거든요.
네, 네.
어, 그러네요. 그리고 이전에도 형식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스타렉스 캠핑카의 어, 테이블과 비슷한데, 어, 그전에도 뭔가 침대로 변환했을 때 이 테이블을 사용하는 데서 좀 제약이 좀 있었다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혹시 그런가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어쩔 수 없이. 예, 공간에서, 예.
<laughs> 네, 아무래도 좁은 공간을 사용하다 보니까.
예.
네.
저희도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게 항상 그 어떤 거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큰 걸 포기할 거냐 작은 걸 포기할 거냐에서 작은 걸 포기하게끔 하는 게, 네.
네. 어. 아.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침대로 한번 변환을 한번 해볼까요?
예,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어, 그리고 하부 쪽에 이 전동 스위치도 좀 눈이 가네요.
원래는, 예, 수납, 예,
여기 보시면은 하부 쪽에 reclining이 전동으로 되어 있게끔 이렇게
예.
어, 원터치네요.
요거는 원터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내려가고, 내려가는 부분 한 번 더 눌러주면 되고요.
어, 원터치로 멈추고 싶을 때는 멈추고.
요건 조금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인데 이쪽 눌러도 멈출 수 있도록 지금 처리할 거예요.
네. 아, 무조건 풋터치가 되면 멈추게끔.
예, 어떤 걸 눌러도, 예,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는데 요건 이제 수납이고요.
아, 아래쪽 수납 공간도 살리셨네요.
아래쪽에, 예, 수납, 예, 그리고 이걸 조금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네. 아, 이게 아니구나.
침대를 위해서, 예, 그건 이제 그건 수납이고요.
<laughs> 네.
조금 당기겠습니다. 그럼 이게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네. 살짝 걸렸고.
이 상태에서 그냥 내려가는 눌러 놓으면 알아서 끝까지 가서 멈춥니다. 그냥.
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원래 이렇게 각이 이렇게 되어 있다가 올라오죠. 지금.
아, 그러네요. 예. 우리가 주행 중에 좀 더 편안한 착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힙 부분이 약간 뒤쪽으로 꺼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힙 포인트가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 줘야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침대화 됐을 때는 평탄화를 시켜버리는 거죠.
예. 예. 아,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실 수가 있구나.
예. 예.
사실 우리가 시트를 reclining이 백팔십 도 됐다 해서 모두 다 편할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 눕고 사용하다 보면은 약간의 경사 차이로도 굉장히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힙이 올라와줘서 이 평탄화를 예, 완성을 해주네요.
네.
어, 그리고 헤드레스트 부분과 뒤쪽에 연장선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평탄화가 예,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예. 여기서 이제 그 조절은, 예. 음. 여기서 이제 살짝만 밀어주면 뒤로 이제 딱 맞춰지는 거죠.
딱 붙이시면은, 아, 예, 그러네요.
예, 예, 예.
아마 백팔십삼인데 한번 누워보시죠.
백,
한번
예, 백팔십삼 인 제가 한번 신발을 벗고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우면은 기장이 한 이 미터 한 사십 된 것 같은데요.
잘, 딱 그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딱 그 정도입니다.
와, 이 정도면 뭐 넉넉하게, 넉넉하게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공간 활용하기 위해서 각을 틀어서 맞췄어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지금 오다 보면 이렇게 각이 틀어져서 여기까지 맞춰졌잖아요.
네. 아, 그러네요.
최대한 넓히기 위해서.
이쪽 측면의 곡선 라인 부분까지 다 활용하시려고 이렇게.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사람을 머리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 다리, 다리가 저쪽으로 가게 되면 약간 이렇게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죠.
네. 아, 머리를 이쪽으로 해서, 네.
머리가 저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예. 이쪽이 또 조금 더 넓거든요, 아래쪽보다.
어, 히터가 나오는 부분이 토출구가 어느, 어느 쪽으로 되어 있나요?
안 보이죠?
예.
그거는 저희가 이제 그 원래 차에 히터 구멍이 나오는 쪽을 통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단부에서 나오게 됩니다. 저쪽 하단부.
아,
사용하던 뭐 독일의 저희가 제품인데 컨트롤러가 별도로 있잖아요.
네. <coughs> 그쵸, 그쵸.
그걸 사용하지 않고 저희는 통신으로 해서 전체를 다 제어를 합니다.
베바스페커.
제어하고 난 다음에 히터 켜버리면 그 온도에 맞춰서 제어를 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베바스페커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어떤 컨트롤하기 위한 내부 코드를 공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렇죠. 저희는 다 이제 협업을 했죠.
아, 협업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호환을 하셨구나.
그럼 예, 예, 통신 코드를 다 받아서 서로, 예, 받아서 저희가 개발한 거죠.
네. 아, 그럼 훨씬 편하죠. 사실 그만의 또 사용법이 또 일반 사람들한테 또 불편할 수 있거든요.
예, 훨씬 편합니다. 예, 예.
좀 숙지하기도 어렵고.
에러가 생기면 에러 메시지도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 다 뜨게 돼 있고요.
네.
예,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예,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음. 자, 팝업이 되어 있고, 자, 침상으로 만들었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그렇죠.
팝업 텐트 높이를 <laughs> 기존보다 상당히 높였어요.
아, 그런 거죠.
네.
아,
개방감도 많이 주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옆에 그 디자인도 오픈하는 디자인도 상당히 좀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네. 네.
기존에는 옆에 측면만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었고 앞에 동그랗게 돼 있었는데 전체가 돌아가면서 와이드하게 다 펼치, 예, 열리도록.
네, 그래서 공간감이나 개방되는 면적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자, 지금 이렇게 개방될 수 있도록 사면이 다 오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팝업 텐트의 앞쪽 열린 방식을 굉장히 선호를 하거든요. 우리가 아무래도 침상을 하거나 시트를 하거나 하게 되면 결국 이쪽 룸이 거실이 되거나 침상이 되는데, 아이들과 뭘 하거나 또는 짐을 옮기거나 했을 때 결국 앞쪽에서 서게 되거든요.
네.
근데 뒤쪽이 팝업이 되게 되면은 그 부-, 공간을 다 이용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집에서도 이미 몸에 익숙해져 있는 거잖아요. 침대 위에서 뛰어다니거나 <laughs> 쓰지 않다 보니까 뒤쪽 공간보다는 앞쪽 팝업되어 있는 게 훨씬 사용하기 좋다라는 거는 예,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마감이 그리고 순정인데 마감이 이렇게 좋은가?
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보통은 순정하면은 이런 마감 같은 경우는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보통.
네.
근데 지금 스웨이드 재질로 해서 마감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일부.
힘들었어요.
어, 예.
<laughs>
어. 기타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는 사제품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가죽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죽이라는 소재가 전달하는 어떤 고급감도 있지만 사실 또 사람마다 취향이 워낙 다르다 보니까 그 가죽을 봤을 때 누군가는 굉장히 따뜻하다, 하지만 누군가는 좀 올드하다, 약간 이렇게 느낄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해서 스웨이드를 해놓으니까 따뜻함도 더해지고요, 스웨이드라서. 그리고 화사함까지 같이 챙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공간에 있으면은 어, 너무 <laughs> 좋을 것 같아. 벌써 막 놀러 가고 싶은 막 그런 생각이 드네요. 뒤쪽 수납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전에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선반 형식으로 해서 되어 있네요. 어, 혹시 팀장님 이 부분도 혹시 사용할 수 있는 상판이 되어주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 뭐 노트북을 얹어서 작업을 하든지 할 수 있도록 그 높이랑 딱 거기 얹어놓고 여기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예. 네. 아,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도록. 사람이 앉으면은 안 되겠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무거운 것까지는 얹어서 버틸 수 있도록 제작을 했어요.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 네. 좀 전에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 테이블을 침상일 때 사용하지 못한 부분을 이쪽에서 해결을 해주시네요.
네. 예, 이걸로. 그렇죠.
그리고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깊은 공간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laughs> 일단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어,
최대한.
네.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장점은 실제 차에, 차를 설계했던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
네. 그 센스가 있는 게 안쪽에 소리가 안 나라고, 덜 나라고 지금 부직포를 또 해놓으셨어요.
네.
보니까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되어 있고, 어, 이 뒷부분이, 아, 샤워기.
요거 이제 샤워기, 샤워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기존에도 이런 비슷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샤워기.
네. 찍어드리고.
그다음에 여기를 열어서 꽂아가지고 스위치하고, 안전장치로 물이 새면 안 되기 때문에요. 요거는 이걸 여기다 꽂아가지고 사용하게끔. 예. 그리고 보시는 요 열쇠는 물 주입구에 혹시 누가 여기다가 안 좋은 걸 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네.
그래서 잠궈버리는 거죠. 열 수 없도록. 그리고 키는 안쪽에다 보관하는 곳.
음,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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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청수 주입구가 이쪽에 있네요.
예,
한전 주입구가 여기 상부에 바로 연결해서 붙어서 있네요.
예, 네, 붙어서.
네. 이렇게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지금도 여기 도어를 오픈해 놨지만 슬라이딩 도어를 오픈한 상태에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예.
그렇죠. 오픈한 상태에서. 지금 그 주방에서라든지 실내에 있을 때 솔직히 오픈되어 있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거 감안해가지고 위치 또 선정을 조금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고민을 많이 하셨네요.
예. 그리고 요게 지금 요번에 아이디어로 아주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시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요거였어요.
네.
요거는 실은 아이디어 반영한 지가 이 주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 조금 덜하긴 한데 요걸 여기까지 뺄 거예요, 이제.
아, <laughs> 아, 연장 테이블을 뒤쪽에다가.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양쪽에 앉아 세 명까지, 세 명, 네 명도 앉아서 여기서 티타임도 즐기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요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동할 때 특히나 짐을 여기다 얹어서 그냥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너무 잘 적용을 해주셨네요. 이 부분이 예.
예. 아, 여기, 여기 사, 예, 예, 그냥 제끼지 마시고 그냥, 그냥 쭉 그냥 이대로만 딱, 딱 걸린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 네.
예, 요 길이는 여기까지 뺄 예정.
그렇죠.
요 정도까지 뺄 예정입니다.
우리가 약간 캠핑하면 감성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안 쓰겠지, 누가 여기 테이블 앉아서 하겠지라고 하지만, 사실 캠핑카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뭐 짐 빼고 넣고 너무 귀찮아서 이걸 선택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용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저렇게 감성을 챙기기 위해서 테이블이나 의자를 체어를 따로 챙기셨다면은 이 부분에는 수납함이라든지 바스켓 같은 것들을 좀 준비해서 짐을 상부에서 넣고 넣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은 위에 짐들 때문에 아래 짐을 빼거나 위에 짐을 다시 또 빼고 빼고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뭔가 그 짐을 사용할 수 있는 바스켓 같은 것들을 뭔가 맞춤으로 해서 넣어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는 그냥 이거를 번쩍 들고서 이렇게 넣는 형식이었기 때문에 돌아다니기도 하고 뭔가 미관상으로 봤을 때도 정리정돈이 안 되는, 그래서 정리에 대한 압박감이 있으신 분들은 저 참기 힘든 약간, 네, 어, 스타일이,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측면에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여기, 요 공간.
아, 이 공간도 살리셨네요.
이 공간이 뭐냐면요.
<laughs> 오, <laughs> 넓네.
저기 보시는 까만색 체어 보이시죠?
네.
한 단계로, 네, recline까지 돼요.
recline까지 되는 체어구나.
근데 이거를 두 개를 넣을 수 있어요, 저 안에. 그 다음에 이 테이블까지 넣을 수 있어요.
혹시 그냥 제공되는 체어인가요?
맞습니다.
아, 그래요?
제공될 겁니다.
그 이전에는 이 트렁크 도어를 열었을 때 이쪽에 붙어 있었었는데 사실 넣고 빼기 힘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뭔가 이거를 막 찍 빼고서 막 넣고 힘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넣으면 좀 간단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네요.
잘 아시네요. 네, 그리고 이걸 살렸어요. 그래서 전동 테일게이트를 예, 예, 반영을 했어요.
아, 전동 테일게이트를 살리셨구나. 네.
여기 왔는데 짐 이만큼 들고 왔는데 힘들잖아요. 언제 또 누르고 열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여자분들도 캠핑 워낙 많이 다니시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럼 마지막으로 역시나 이 세미 캠핑카를 원하는 분들은 지하주차장이나 어떤 공간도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네. 예.
높이가 어떻게 되나요?
이천구십인데 이천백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이천구십이에요, 정확하게는.
아, 정확하게 심지어 이천구십이고, 그러면은 네.
예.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그 다음에 가격이죠. 가격은 어떻게 측정되었을까요?
가격은 아직은 미정입니다.
아직은 미정이에요.
아직은 미정이에요.
좀 이전에 스타렉스 캠핑카 순정에 대비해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아직 이제 협의 중이기 때문에 제가 아직은 <laughs> 예, 아직은.
네. 아, 그럼 배터리 용량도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배터리 용량은 두 가지로 나가게 됩니다. 기본은 백오십 에이에이치 인산철 배터리고요.
인산철 차지 백오십.
네, 그 다음에 옵션으로 삼백 에이에이치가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 삼백이요?
네,
삼백이면은 무시동 에어컨까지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오십에서도 충분히 돌리죠.
백오십에서도요?
네, 돌리죠.
네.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
이 킬로와트군요.
예, 기본.
네. 주행 충전기도
예, 시택계 전부 다 풀 세트으로 그대로 다 들어갔습니다.
다 들어가고.
예, 주행 충전기 이오공 에스 하고요.
네.
싹 다 들어가, 스마트 패스하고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네. 어.
<laughs>
어, 옛날에 순정을 출고하고 나면은 배터리를 업그레이드를 주로 했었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겠네요.
음, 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예, 저거 하나로 그냥 다 끝날 겁니다.
삼백 암페어면은.
삼백 에이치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최초 공개인 거죠, 오늘?
네, 최초예요.
예, 지금까지 최초 공개하는 순정 스타리아 캠핑카를 살펴봤습니다. 어, 벌써부터 놀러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한번 차량 가지고서 어, 필드로 놀러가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